있어.
<laughs>
도망간 것이.
배추 왔니? 응? 아, 원래 방 안에 동물들이 이렇게 많지 않았습니다. 원래는 개들 3마리만 있었는데 약한 애들이 겨울에 들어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는데 이제 4월달이 돼야 내보낼 수 있습니다. 개하고 닭하고 공존한다는 거는 그냥 서로 해치지 않는다는 그 정도예요. 개가 예뻐 죽고 막 그러진 않아요. 전에 한번 이쁘다고 물고 들어와주고 핥아준 적은 있는데, 그때 깜짝 놀랐어요. 먹는 줄 알고. 똥꼬 냄새 맡는 거야? 이뻐해줘야 돼. 해치면 안 돼. 그렇습니다. 다 예뻐요. 다 예뻐. 응? 놀아달라고 와서 보고 그러잖아요. 배추! 실내에서 기르면, 마음껏 흙을 파헤치지 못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부리가 조금 길어지는 면이 있고 발톱도 좀 자라가지고 주기적으로 깎아주고 잘라주고 해야 됩니다. 근데 날씨 풀려가지고 마당에 나가면 다시 예뻐질 거예요. 걱정은 안 합니다. 손 타가지고. 자, 병아리를 예뻐했더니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 개들이 앞에 와서 사랑을 갈구하게 됐습니다. 병아리 예뻐해주면 지들 먼저 예뻐해달라고. <laughs> 어쩌다 이렇게 됐네. 자, 또 닭이 지도 이뻐해달라고 콕콕 건드립니다. 웃기지요? 그렇습니다. 뭐든지 사랑을 주면 이렇게 됩니다. 어? 콜라, 병아리 태워볼까? 응? 야, 모카, 너 털 때문에 화면이 다 가리잖아. 한 마리 어디 갔어?
먹으면 안 돼, 골라. 먹으려고 안 했거든. 빠진다, 빠진다. 정신없어, 정신없어. 아이고야.